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이입니다. 오늘은 젤리 믹스를 가지고 어, 딸기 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어, 이 젤리 믹스가 이제 제가 그냥 가다가 샀는데 이걸 영상을 올리면 재밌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이게, 이게 여기 보면요. 뒤에 여기 한 시간, 두 시간 굳힌다고 되어 있죠? 어, 이게 있잖아요. 어, 이러면 한 시간, 두 시간 굳히면 좀 이따가 먹어야 되잖아요. 제가 먹는 것도 찍을 건데, 어, 그래서요. 제가 키네마스터로 편집을 할까 했는데 키네마스터가 또 말을 안 들을 것 같아서 일 편, 이 편으로 나누어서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일 편에서는 제가 지금 이 젤리 믹스를 가지고 이제 만들 거고요. 이 편에서는 제가 먹방? 먹방을 찍을 거예요. 맛이 어떤지 또 평가를 하고, 자, 그렇게 할 거고요. 자, 이제 일단 이 설명서를 보면 볼에 여기에 뜨거운 물이 필요하고 젤리 믹스가 필요한데 일단 이걸 열어볼까요? 음, 음, 안 열었어요? 어. 열고 올게요. 안에 이거 이렇게 딱 한 개 들어있는데 어, 이거가 그 가루인가 봐요. 이 가루를 가지고 뜨거운 물에 녹여야 되는데, 그럼 제 준비물을 한번 이걸 이 설명서를 읽고 다 가져와 볼게요. 이 뜨거운 물에다가 이걸 넣고 어, 저어주라네요. 일단 거품기로 저어, 거품기나 주걱으로 저어주라는데 저는 주걱이 있어서 주, 아니 거품기로 저어줄게요. 어, 이게 물이 오백 그램, 오백 밀리리터인데 좀 많은 것 같아서 둘로 나눴는데 얼만큼 넣어야 되지? 일단 넣어볼게요. 오, 딸기 냄새. 이거 약간 딸기 양 같은 냄새 나네요. 지금 넣으니까. 예전에 먹었던 왠지 느낌이 안 좋은데 오늘. 어, 딸기 양 냄새 나. 여기 좀 많이 들어가나? 이렇게 눈대중으로 넣었는데 한번 섞어볼까요? 오! 여기에선 이게 다 녹을 때까지 저어주라는데 일단 열심히 저어볼게요.
다 저어주고 올게요. 이렇게 다 저어주었는데요. 어, 얘는 좀 진한데 얘는 좀 덜 진하네요. 이제 이걸 예쁜 그릇에 담아주라는데 저는 어, 이 그릇에 담아줄 거고요. 그러면 좀 담아볼게요. 이제 담아줄게요. 숟가락으로 이렇게 담아줄게요. 안 그러면 이게 쏟아질 것 같아서 이렇게 담아줄게요. 다 담고 올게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다 담았고요. 이제 이거 냉동실에 한, 한 시간, 두 시간 굳히면 되는데 그런 다음에 이제 먹으면 돼요. 자, 그러면요. 이제 먹는 건 이 편에서 찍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재미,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 이 편에서 만날게요. 뿅!